현대자동차그룹은 무한책임정신, 가능성의 실현, 인류의 구현을 경영철학으로 하여 우리 이웃들이 차별과 불편함이 없이 쉽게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장애아동 또 청소년 이동권 보장을 위한 레이 특장차 지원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. 이번 복지 차량 지원을 통해 우리 사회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좀 더 나은 삶을 제공해 줄 수 있기를 진심으로 저희가 바라고 있습니다. 이동의 권리는 다른 모든 권리를 누리기 위한 필수적인 조건입니다. 우리 사회의 모든 사람들이 차별 없이 이동의 권리를 누릴 수 있도록 현대자동차그룹은 앞으로도 계속 노력해 나가겠습니다.
어우, 연아 씨 내리세요. 병원 갑시다.
안녕하세요. 여주 천사들의 집에서 근무하고 있는 사회복지사 옥소연이라고 합니다. 여주 천사들의 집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의 날개를 달아준 현대자동차그룹 감사합니다. 잘 사용하겠습니다.
현대자동차그룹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
현대자동차그룹 감사합니다. 레이 최고예요.
가자! 출발! 저희 복지원은 장애아동이 12명이고 그중 휠체어 이용 아동이 7명인데 현대자동차그룹에서 특장차를 지원해 주셔서 학교, 병원, 나들이 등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에게 다양한 활동의 기회를 주신 현대자동차그룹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현대자동차그룹 감사합니다. 4, 4, 2,
3, 1.
현대자동차그룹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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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 사랑입니다.